2년 넘게 장기화되고 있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지자체들은 감염 매개체인 야생 멧돼지들을 잡거나 사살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만 지금까지 4만 마리가 넘게 사살됐는데요. 야생 멧돼지를 어떻게 사살할지 그 방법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구잡이로 잔인하게 죽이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깊은 산속에 야생 멧돼지 한 마리가 포획 트랩에 걸렸습니다. 야생 멧돼지를 발견한 포획단원이 커다란 흉기와 돌로 살아있는 멧돼지를 내리칩니다. 고통스럽게 울던 멧돼지는 2분 만에 숨이 끊어졌습니다.
아무리 돼지 짐승이지만은 퇴치 대상이 돼지지만은 너무 잔인하고 고통을 줘가면서 죽이는 건 아니라고 생각되고요. 끔찍하죠.
야생 멧돼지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 감염의 주된 매개체로 지목되면서 강원도에서만 지난 2019년 이후 4만 1,000마리가 사살됐습니다. 지자체에 고용된 포획단원이 야생 멧돼지를 사살하면 환경부와 강원도가 한 마리당 27만 원을 지급합니다. 대부분은 엽사들에 의해 총기로 포획됐지만 산채로 포획 도구에 잡힌 경우 아무렇게나 죽임을 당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살된 야생 멧돼지를 저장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사체 처리에 대해서는 규정이 있지만 사살 방법에 대해서는 규정 자체가 없습니다. 고통을 주면서 잔인하게 죽여도 제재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개체수 조절이 하는 게 제 목적이죠. 아프리카 열병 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의회에서도 저희도 개체수 조절하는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현행 동물보호법에서는 혐오감을 주거나 잔인한 방법으로 동물을 죽이는 행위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낫이라든지 칼 같은 동물에게 극심한 고통을 유발하는 도구를 이용해서 동물을 죽이게 되는 행위 자체가 동물 학대에 해당되고요.
가축 전염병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방역 차원이라고 하더라도 예방 강화를 통해 사살을 최소화하고 사살을 하더라도 고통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